네, 우리 다시 한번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변화는 생존입니다. 네, 오늘 Change All, 완전한 변화 세 번째 시간으로 변화는 생존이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표현 중에 변하지 않으면 도태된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현대 경영학의 철칙이자 인류 역사가 이미 증명된 진리였습니다. 오늘 우리는 변화에 대응하는 여러 이제 기업들을 조금 이제 비교해 보면서 성경에서 말하는 변화와 변화의 적응의 원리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려고 합니다. 참고로 우리나라 대표 기업인 여러분 삼성전자의 그런 성장사를 보면 변화에 대한 놀라운 적응력을 가지고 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1970년대 흑백 TV 생산 업체였던 삼성은 지속적인 변화와 혁신을 통해서 세계 반도체 시장과 스마트폰 시장에서 크게 성장했고 압도적인 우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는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했고 아주 빠르게 적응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삼성전자는 현재도 일본 전자업체들의 여러 장점을 분석하며 지속적인 변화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이런 반면 일본 그 전자 대기업들은 어떻습니까? 한때 세계를 주름잡았던 소니, 파나소닉 같은 기업들이 컴퓨터로의 산업의 그 패러다임이 바뀌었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대응하지 못해서 적응하지 못해서 도태되었습니다. 제가 어릴 적 기억으로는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 그 워크맨이라는 그 휴대용 카세트 플레이어를 처음으로 제가 선물 받았습니다. 항상 들고 다니고 매일매일 끼고 다녔습니다. 당시 소니에서 만든 그 워크맨은 세계 최초의 휴대용 플레이어로 세계 전자기기사의 한 획을 그은 제품이었습니다. 여기 화면에서 볼 수 있듯이 1989년도 삼성전자의 매장은 초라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근데 이미 소니는 10년 빨리 1979년에 세계 최초로 휴대용 플레이어를 만들었습니다. 당시 삼성과 럭키 금성이라고 불렸던 LG는 비슷한 것조차도 만들지 못했던 그냥 그저 그런 회사였습니다. 그런데 이후 삼성은 아주 발빠르게 변화의 움직임을 캐치하고 시대의 흐름에 맞춰서 변화되려고 정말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그 결과 삼성은 오늘날 세계 최고의 회사 중에 하나로 우뚝 섰습니다. 한때 세계 시장을 주름 잡았던 소니나 파나소닉 같은 이런 회사들은 정말 초라하기 짝이 없게 되었습니다. 그 외에 또 많은 일본 회사들이 폐업하게 되었고 매각되는 현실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면에서 기업의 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것은 변화였습니다. 그래서 변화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의 문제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의 신앙도 동일합니다. 여러분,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고 도태되고 변화를 두려워하면 우리는 절대로 신앙의 성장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의 요셉은 인생의 극적인 변화 속에서도 탁월한 적응력을 보여준 인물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우리는 요셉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변화를 받아들여야 되고 그리고 어떻게 변화에 적응해야 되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큰 고난이 큰 변화를 가져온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창세기 39장 우리 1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여러분, 이 짧은 한 절에 요셉이 겪은 여러 가지 충격적 변화들이 함축되어 있습니다. 아버지의 총애를 받았던 17세 소년이 하루아침에 남의 나라의 종으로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여기서 여러분, 내려가매 이 표현이 있는데 이것은 히브리어로 야라드입니다. 이 야라드는 뭐 내려가다 이런 뜻도 있지만 끌려 내려가다, 강제로 이주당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요셉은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변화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된 것이었습니다. 존 칼빈은 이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우리가 가장 예상치 못한 방법으로 인도하신다. 이는 우리의 신앙과 인내를 시험하시기 위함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질투하고 미워해서 저지른 악한 행위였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이를 사용하셔서 요셉의 신앙과 인내를 시험하셨습니다. 때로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정말 열심히 내가 신앙생활을 했는데, 선행을 베풀었는데, 겸손하게 살아가고 있는데 왜 나에게 하나님께서 이러시지? 여러분, 이럴 때 있지 않으십니까? 정말 좋지 않은 일들이 우리 안에 일어날 때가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일들이 일어난 이유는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우리가 미움을 사거나 우리가 못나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너무나도 사랑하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신앙과 인내를 테스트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시험은, 하나님의 테스트는 우리를 더욱더 강건하게 하는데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시험 테스트와 악한 영의 유혹, temptation의 차이는 여러분 분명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 고난들을 통해서 우리가 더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고 이전보다 더 영적으로 강건해지고 하나님의 크신 축복을 담을 우리 인생의 그릇을 넓히는데 그 하나님의 테스트의 목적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악한 영은 어떻죠? 어찌 되었든 여러 고난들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놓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예배의 자리를 떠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기도를 하지 않게 만드는데 악한 영의 temptation, 유혹은 그 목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변화를 빨리 받아들일 줄 아는 지혜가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요셉은 돌이킬 수 없는 현실을 아주 빨리 인지하고 받아들였습니다. 그는 깊은 구덩이에서 감옥으로 이어지는 인생의 바닥을 경험했습니다. 참고로 여러분, 바닥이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가장 낮은 곳, 밑바닥 이런 뜻도 있지만 더 이상 내려갈 곳이 없는 절망적인 상황을 표현할 때 성경에서 주로 이 바닥이라는 말을 씁니다. 하지만 요셉은 여러분 어떻죠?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환경을 바꾸려 하기보다는 바뀐 환경 속에서, 변화된 환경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 요셉의 믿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는 여러분 우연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먼 훗날 요셉을 총리로 준비시키기 위해서 정치적으로 당시 가장 실세였던 보디발의 집에 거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물론 그 방법이 거칠고 아팠지만 요셉은 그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그곳에서 제대로 배우고 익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큰 고난이 큰 변화를 가져온다는 것은 세상적인 이치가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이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고난이 없는 성장이 없고 변화가 없는 축복은 없습니다. 요셉의 고난은 그를 애굽의 총리로 준비시키는 하나님의 트레이닝, 하나님의 훈련의 과정이었습니다. 여러분, 아무쪼록 큰 변화 가운데, 큰 고난 가운데서 여러분 잘 훈련받아서 또 잘 변화되어서 주님께서 예비하신 크신 축복을 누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변화가 우리가 빈손일 때 시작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clears throat> 야곱은 외삼촌 라반의 집에 갈 때 빈손이었습니다. 여러분, 요셉 또한 애굽의 종으로 팔려갈 때 빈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하나님의 사람들을 빈손으로 시작하게 하십니다. 과거의 모든 것들, 모든 소유들을 내려놓게 하시고 새로운 출발을 하게 하십니다. 히브리어로 여러분 빈손이란 말은 레카밈인데, 이 레카밈은 빈손, 공허함 이런 뜻도 있지만 동시에 새로운 것으로 채워질 준비가 된 상태를 뜻합니다. 요셉은 어느 날 갑자기 애굽으로 끌려갔기에 그의 과거의 모든 것과 모든 관계와 모든 소유와 강제로 단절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버지의 총애를 받았습니다. 형들과의 갈등이 있었지만 그래도 형제가 있었습니다. 친숙한 환경과 언어까지 모든 것이 그에게는 이제는 바뀌었습니다. 단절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단절은 아주 고통스러운 일이지만 동시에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었습니다. 존 칼빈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는 과거의 모든 것을 뒤로하고 새로운 순종의 길을 걸어가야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은 과거의 모든 것을 뒤로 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새로운 순종의 길을 걸어갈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요셉에게 형들과의 관계는 변화의 걸림돌이었습니다. 아버지의 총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지난 시절 또한 마치 온실 속의 화초처럼 보기는 좋았지만 그는 아무 힘과 자생 능력도 없는 그런 껍데기와 같은 존재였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런 요셉을 과거로부터 그리고 그가 소유한 모든 것들로부터 환경으로부터 분리시키셔서 빈손으로 그를 만드셔서 새로운 출발을 하게 하셨습니다. 빈손으로 시작한 요셉은 종이라는 새로운 정체성을 받아들여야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현실을 빠르게 인정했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어로 종이란 말은 에베드인데 이것은 단순한 종이 아니라 주인에게 완전히 속한 자, 주인의 뜻에 순종하는 자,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요셉은 정말 겸손한 자세로 보디발을 섬겼습니다. 정말 일을 열심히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가정 총무라는 중요한 위치에까지 오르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시작인 변화는 모든 것을 다 빼앗겨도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여러분 다 준비되어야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빈손일 때 우리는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빈손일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새로운 역사를 쓸 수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여러분 욥 또한 그가 모든 것을 잃었을 때 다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갑절로 채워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또한 우리에게 빈손의 의미는 물질이나 소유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만남도 의미합니다. 여러분, 대부분의 변화는 낯선 사람과의 새로운 만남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요셉은 노예로 팔려갔지만 보디발을 만났습니다. 감옥에 끌려갔지만 그는 거기서 왕의 관원들을, 신하들을 만났습니다. 그가 형들에 의해서 애굽에 팔려오지 않았더라면 만나지 못할 사람들이었습니다. 흔히 자신의 미래를 알고 싶으면 주변 사람들의 삶을 보라는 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내가 가장 자주 만나는 사람들 그 5명 정도의 삶의 평균이 나의 미래일 가능성이 아주 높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최근 유튜브에 자주 뜨는 쇼츠가 있어서 제가 한번 인용해 보겠습니다. 너 주위에 있는 사람 5명의 평균이 너의 미래이다, 이런 쇼츠입니다. 아마 보신 분들 있을 거예요. 끼리끼리 유유상종, 초록동색, 사람은 결국 가까이 하는 사람을 닮아간다. 깨끗한 인간도 더러운 인연에 오래 노출되어 있으면 서서히 그리고 조용히 그의 삶이 썩어간다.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의 총합이 너의 미래이다. 그들의 말투가 너의 말투가 되고 그들의 방식이 너의 습관이 되며 그들의 수준이 너의 미래가 된다. 인생을 바꾸고 싶다면 먼저 주변을 바꿔라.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들이 가장 자주 만나는 사람들의 그 인격의 평균, 삶의 질의 평균, 그리고 지식의 평균, 특별히 여러분들이 가장 자주 만나는 사람들의 신앙의 평균이 여러분들의 신앙일 때가 가장 많습니다.
그만큼 우리는 인생에서 누구를 만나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비록 요셉은 그가 다 가진 상태에서 보디발을 만난 것도 아니었고 특히 관원들은 감옥에서 만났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빈손 같은 새로운 만남이 요셉을 요셉답게 했고 하나님의 축복으로 들어가는 가장 귀한 통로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께서 물질이든 건강이든 사회적 지위든 혹은 관계든 우리를 여러분 그곳으로부터 다 끊어서 우리를 빈손으로 만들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때가 우리가 새로운 변화를 가장 받아들이기 좋은 때입니다. 아무것도 없기에 우리는 뭐든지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뭐든지 다 배울 수 있고 익히고 충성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아무것도 없는 빈손이기에 오로지 하나님 한 분만을 우리는 의지하게 됩니다. 여러분, 아무쪼록 새로운 변화를 이끄는 그 빈손의 축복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자리에서 항상 최선을 다하여 꿈을 꿔야 됩니다. 창세기 39장 우리 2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아멘. 요셉의 성공의 비결은 맡겨진 삶에 최선을 다한 것이었습니다. 히브리어로 형통하다는 말은 칠라흐인데, 이 칠라흐는 뭐 형통하다, 성공하다 이런 뜻도 있지만 성경적인 뜻은 뭐냐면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일이 잘 풀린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좋아하는 만사형통, 그게 바로 이 칠라흐입니다. 그리고 이 축복은 요셉의 성실함과 최선을 통해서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요셉은 항상 긍정적인 태도로 일했습니다. 그리고 주인이 보든 보지 않든 그는 늘 진실하고 성실하게 일했습니다. 이러한 모습에서 요셉은 보디발의 신뢰를 얻었고, 그러한 모습을 본 보디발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창세기 39장 3절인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아멘. 우리가 잘 알다시피 여러분, 보디발은 유태인이 아닙니다. 이방인이에요, 이방인. 그런데 그가 요셉을 보고 하나님을 인정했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느꼈습니다. 자신의 나라인 애굽보다도 더 막강한 나라의 신을 인정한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속국과도 같은 노예가 섬기는 작디 작은 나라의 그런 신을 여러분 인정했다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요셉처럼 우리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인정하게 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러한 변화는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 사람들도 함께 변화시키는 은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에서 더욱더 성실하게 일해야 됩니다. 더 정직해야 됩니다. 더 겸손해야 됩니다. 더 감사해야 됩니다. 그리고 더 친절해야 됩니다.
또한 요셉은 여러분 꿈을 잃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오래전에 꾸었던 꿈을 그는 기억하고 묵상하고 묵상하고 또 묵상했습니다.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된 후 형들을 만났을 때 그는 20년 전의 꿈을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요셉은 종살이를 11년 했습니다. 감옥살이를 2년 했습니다. 총 13년의 고난 속에서도 그는 꿈을 잃지 않았습니다. 마음에 새기고 또 새겼습니다. 왜냐하면 그 꿈은 하나님께서 주신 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에 대해서 존 맥아더 목사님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비전은 현실의 어려움보다 강하며 그 비전을 붙잡는 자에게 하나님은 초자연적 능력을 공급하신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요셉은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의 꿈을 붙잡고 살았기에 10년이 넘는 기간 동안 종살이와 감옥살이를 견딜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능력이 요셉에게 그래서 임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것이 끝나는 기한이 우리가 미리 알고 있고 인지하고 있으면 그것을 견디기가 아주 쉽습니다. 근데 그것을 여러분 모르고 있으면 너무 힘듭니다. 저는 제일 안타까운 사람들이 우리나라가 이제 광복할 때 하루 전, 이틀 전, 한 달 전에 옥고를 치르고 견디지 못하고 돌아가신 분들이 가장 안타까워요. 여러분, 몰랐을 거예요. 요셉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기한이 몰랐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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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는 기다리고 참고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꿈을 되새겼습니다. 요셉은 언제 끝날지 모르는 종살이를 계속해서 견디었고, 그리고 그 종살이 이후에 이어진 여러분 좋은 날이 아닙니다. 종살이 하다가 조금 더 나은 데로 가야 되는데 하필 간 곳이 감옥이었습니다. 그 감옥 생활에서도 그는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이 모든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변화시켰습니다. 결국 그가 지난 과거를 용서하는 상태까지 이르게 하셨습니다. 창세기 41장 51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그의 장남의 이름을 므낫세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내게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온 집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 함이요. 여러분, 요셉은 아들의 이름을 므낫세라 지었습니다. 그 뜻은 잊다라는 뜻입니다. 망각하다, 단순히 이런 뜻만 있는 게 아니라 용서를 통한 치유를 의미합니다. 잊어버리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나샤인데, 이 나샤는 1차적으로 잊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원한과 복수심을 내려놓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여러분, 용서한다는 것은 잊어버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용서한다는 것은 여러분 보복하지 않기로 내가 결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용서는 변화의 최고의 단계입니다. 과거의 상처와 원망을 붙잡고 있으면 우리는 새로운 미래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요셉은 용서를 통해서 완전한 자유를 얻었고, 그래서 하나님의 더 큰 계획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아무쪼록 변화의 시간들 가운데서도 여러분 맡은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시고 주께서 주신 꿈을 놓지 마시고, 특별히 최종적으로 용서의 자리에까지 이르심으로 더 큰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 여러분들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가을 말씀 시리즈 완전한 변화 세 번째 시간으로 변화는 생존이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현대는 변화의 속도가 그 어느 때보다도 여러분 빠른 시대입니다. 삼성과 일본 기업들의 명함이 보여주듯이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면 도태되고 맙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금방 도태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변화는 선택이 아니라 생존 그 자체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요셉의 인생을 통해서 변화에 어떻게 적응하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께서 오늘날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겪고 있는 지금의 큰 고난이 큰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아버지의 총애를 받던 아들에서 하루아침에 종이 된 요셉이었지만 그 충격적인 변화는 가장 큰 축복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요셉을 애굽의 총리 삼기 위해서 종살이와 감옥살이라는 큰 변화를 주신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우리를 축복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큰 변화를, 큰 변화를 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겪는 지금의 큰 고난이 큰 변화를 여러분 가져올 것입니다. 아버지의 총애를 받던 아들에서 여러분 요셉이 그렇게 바뀌었지만 여러분 우리도 그런 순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순간을 우리가 잘 견디고 요셉처럼 나아가야 됩니다. 또한 변화는 여러분 빈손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요셉은 모든 것을 잃었을 때 비로소 새로운 정체성을 받아들일 수 있었습니다. 겸손한 종의 자세로 성실하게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빈손이란 물질적 빈곤이 아니라 새로운 것으로 채워줄 준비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가 비워내면 비워낼수록 더 좋은 것으로, 더 나은 것으로, 더 귀한 것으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이 우리의 미래를 결정하는 만큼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계속해서 계속해서 우리가 과거의 모든 관계들을 끊고 좋지 않은 관계들을 멀리할 때 하나님께서 더욱더 좋은, 더욱더 귀한 새로운 만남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떠한 충격적인 변화가 우리에게 찾아와도 여러분 우리는 주어진 자리에서 늘 최선을 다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의 꿈을, 하나님의 꿈을 놓지 말아야 됩니다. 요셉은 10년이 넘는 고난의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의 꿈을 잊지 않았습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는 그는 성실함과 신실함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증명하며 살아갔습니다. 그리고 그는 마침내 용서라는 변화의 최고의 단계까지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그는 완전한 자유를 얻었고 하나님의 더 큰 계획을 여러분 이룰 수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 여러분, 여러분들 지금 어떠한 변화 가운데 서 계십니까? 혹시 예상치 못한 고난 때문에 너무 힘들고 아프지는 않으십니까? 고민되지는 않으십니까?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모든 일에는 우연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시기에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서 일어나는 모든 일에는 우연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모든 변화를 하나님의 훈련의 과정으로 받아들이시고 과거에 매이지 마시고 빈손으로 새롭게 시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그 자리에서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면서 하나님의 꿈을 놓지 마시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용서를 통해서 여러분 놓아줌을 통해서 완전한 자유를 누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일어나셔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